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카닉입니다. 자, 요즘 날씨도 많이 좋고 골프 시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다가오고 있는데 그 골프 시즌을 맞이해서 그 아이언 그 샤프트 교환하는 방법을 한번 영상으로 담아 보려고 합니다. 이 샤프트를 헤드에서 분리를 하기 위해서는 한 100도 정도의 열을 가해야 되거든요. 그 100도 정도의 이제 열을 가하기 위해서는 이런 토치가 있으면은 분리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열을 가하게 될 텐데, 여기 보면은 이제 그 끝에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이거를 이제 그 패럴이라 그러거든요. 이 패럴은 이제 여기 우리가 열을 가하게 되면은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녹거나 아니면 좀 모양이 변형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잘 이렇게 열을 가하게 되면은 재사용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요거 하나 900원, 한 800원 정도면 구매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재사용을 안 하는 걸로 해서 제가 작업을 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치를 준비를 하시고요. 이렇게 골고루 골고루 이렇게 열을 가해 주시면 됩니다. 골고루. 이게 화기 작업이기 때문에 베란다나 실외에서 작업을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어느 정도 이제 연기가 올라오는 게 보이시죠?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연기가 아마 조금씩 올라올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클럽을 바닥에 두고 그립을 잡고 헤드를 고정시킨 다음에 비틀면서 이렇게 비틀면서, 자, 이렇게 분리가 됐죠? 자, 분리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이 패럴은 열에 의해서 이렇게 지금 모양이 변형이 됐기 때문에 재사용이 불가능할 것 같아요. 이 열감이 있을 때 바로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빼주면 되고, 이거 지금 헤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뜨겁기 때문에 손으로 절대 만지시면 안 돼요. 손으로 절대 만지지 마시고 이런 벤치 같은 걸로 한번 잡아서 보여드릴게요, 안에를. 자, 지금 이런 식으로 안에 보면은 이 에폭시라 그러죠. 이 헤드하고 샤프트하고 이제 이거를 연결을 해주는 접착제를 에폭시라 그래요. 그 에폭시가 안에 좀 남아 있어요. 그래서 반대로 이렇게 거꾸로 한 다음에 열을 가하면은 좀 밖으로 나오게 돼 있거든요. 한번 안에 있는 에폭시 마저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톡톡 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지금 이 안에 추가 들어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는데, 이거는 다시 나중에 우리가 조립을 할 때 넣어줘야 돼요. 이거는 이제 클럽의 무게를 이제 맞추기 위해서 들어간 거기 때문에 같이 꼭 넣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안에 어느 정도 지금 빠진 것 같아요. 빠졌고, 안에 이제 호젤 안에 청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에 호젤 안에 요 그을음하고 안에 이제 나머지 이제 에폭시 찌꺼기를 정리를 하기 위해서 이런 청소 이제 도구가 필요하거든요. 이거는 호젤 청소 솔이라고 치면은 인터넷에 쉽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청소용 이 브러쉬를 이제 드릴에 연결을 해서 안에 이제 청소를 해주시면 돼요. 자, 안에 이제 청소는 어느 정도 된 것 같고, 겉에를 좀 한번 닦아 볼게요. 이거는 600방짜리 사포입니다.
자, 이렇게 깨끗하게 청소가 됐습니다. 자, 이러면은 요거는 뗐고, 그리고 이거 이제 우리가 샤프트 같은 경우에도 여기 지금 에폭시하고 지금 잔여물이 좀 남아 있는데 이 부분 또 사포로 깨끗하게 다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품 샤프트를 사시게 되면은 원래 이렇게 이제 맨들맨들하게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런 맨들맨들한 부분은 이제 접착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여기 이제 헤드에 들어가는 부분의 길이만큼 지금 보면 여기까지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여기까지 사포질을 꼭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헤드하고 접착력을 좀 더 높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안에도 이제 에폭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 청소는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헤드하고 이제 샤프트 결합을 할 때 필요한 좀 재료인데요. 이거 두 개 같은 경우에는 하나는 에폭시, 하나는 경화제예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세미다인에서 나오는 이제 에폭시인데, 이거를 네이버에 찾아보시면은 소분해서 파는 데가 있어요. 이거 원래는 이제 용량이 좀 꽤 큰데 우리는 업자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큰 용량이 필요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소분을 해서 사시면은 저렴하게 이렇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이 정도 양만 해도 몇 번 다 못 쓸 거예요 아마 이것도. 이렇게 하면 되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리가루인데 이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만약에 이 유리가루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접착력이 좀 더 올라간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유리가루도 없다 그러면은 고운 모래를 사용을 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를 한 50원짜리 동전만큼 짜내시고 1대1로 섞어주시면 됩니다. 1대1로 섞어주고 요거는 약간 그렇게 해서 요 샤프트하고 여기 이제 헤드 안에 호젤에 묻혀서 접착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아까 전에 호젤 아까 전에 녹아서 우리가 뺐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새 건데 이게 호젤 사이즈가 정해져 있어요. 이게 몇 가지로 정해져 있는데 구매를 하시기 전에 자신의 샤프트 외경이 얼마인지를 한번 측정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샤프트 하단에 여기 이제 한 3.5cm, 4cm까지는 외경이 다 똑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노기스로 이렇게 사이즈를 재가지고 지금 보니까 한 9.2, 9.3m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측정을 하고 호젤의 내경을 재면은 동일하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호젤이 하는 역할은 사실 크게 없어요. 이게 없어도 되거든요. 이거는 우리가 이제 샤프트하고 헤드하고 이렇게 이제 접착을 하게 되면은 이런 단차가 생기게 되죠. 이 단차를 이제 없애기 위해서 그냥 넣는 것 뿐이에요. 이게 별다른 기능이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사이즈에 맞는 게 제일 중요하고, 일단은 디자인도 여러 개 있으니까 원하시는 거 구매하셔서 삽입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먼저 여기에 호젤을 먼저 넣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헤드를 이제 샤프트에 넣었을 때 지금 한 여기까지 온다는 거를 우리가 체크를 해야 돼요. 이게 체크를 하셔가지고 호젤을, 아니, 패럴을 여기까지 넣어줘야 되는 거겠죠. 예. 여기까지니까 조금 위로 올려놨다가 나중에 밑으로 내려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이거 딱 맞춘다고 하기보다는. 예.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까지 내려와야 되는데 제가 살짝 위로 올려놨습니다. 나중에 내리면 될 것 같아요. 나무젓가락을 준비를 하셔가지고 이 나무젓가락으로 접착제를 샤프트하고 이제 헤드 안에 발라줄 겁니다.
이게 에폭시가 생각보다 조금 빨리 마르거든요. 그래서 작업을 약간 좀 스피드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대충 눈대중으로 하셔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여기서 이제 유리가루 조금 하셔가지고 이걸 섞어줍니다. 섞어준 다음에 여기 호젤 안에 접착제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샤프트에도 골고루 묻혀주도록 할게요. 아이고, 이 상태에서 추에도 약간 좀 묻혀주도록 할게요. 묻은 건 좀 바로바로 닦을게요. 이렇게 해서 바로 삽입을 해주면 됩니다. 이게 유리가루 때문에 잘 안 들어가거든요. 이게 비틀어주면서 넣어줘야 돼요. 자, 여기서 다 들어갔다 생각하시면은 호젤을, 아예 패럴을 아래로 내려주면 되는데, 패럴을 밑으로 내리고 여기에 이제 접착제 이제 삐져나온 거를 물티슈로 한번 닦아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우리가 이제 방향을 잡는 게 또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이제 그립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립이 이제 처음에 장착이 안 됐을 경우에는 방향이 크게 상관없는데, 지금은 우리가 이제 그립이 이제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방향을 제가 잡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이거를 그립을 이렇게 위로 올리시면은 헤드에 이제 toe만 이렇게 닿게끔 이렇게 하면은 이게 이 상태에서 이 골프 프라이드의 이 로고가 중앙으로 와야 돼요. 지금 왼쪽으로 가 있죠. 그래서 이거를 발로 잡고 돌려줍니다. 돌려서 다시 확인을 하고, 헤드의 toe 부분을 살짝 들리게 한 다음에 그립의 로고가 중앙에 오게끔 그렇게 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한 4시간 정도면은 아마 굳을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또 이렇게 염려가 되신다면 하루 정도는 골프를 치는 것보다는 좀 이렇게 경화를 시켜주는 게 좋겠죠. 자, 이런 식으로 집에서도 충분히 이렇게 교환이 가능합니다. 이게 한 개 할 때는 가격이 얼마 안 되지만 사실 아이언 샤프트를 다 바꾸려고 하면 사실 이게 금액이 만만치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게 크게 어려운 작업이 아니기 때문에 누구나 집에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하루 정도 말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이언 샤프트 분리하고 장착하는 방법 영상 한번 만들어 봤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